아, 네, 우리 또 기안이쎄오 가운데로 모셨고요. 우리 뭉쳐서 조금 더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왼쪽, 네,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네, 뒤에 계신, 네, 뒤에 있는 <laughs> 네, 우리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왼쪽부터 포토타임 이어가 볼게요. 왼쪽에 계신 기자님 한 분 한 분 바라보시고요. 손인사 한번 맞춰볼까요? 네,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에 화이팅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기안이쎄오 화이팅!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하트도 한번 왼쪽에 계신 기자님 보시고 하나, 둘, 셋. 화목해 보여요. 벌써부터 케미가 느껴집니다. 네, 이번엔 가운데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으로는 또 화이팅 포즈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하트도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 마지막 포즈 자유롭게 기안이쎄오 포즈 하나, 둘, 셋 부탁드립니다. 네, 화이팅 한번 또 부탁드리고요. 기안이쎄오 화이팅! <laughs> 네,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립니다. 네, 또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이번엔 기안이쎄오를 이끌어가는 황지영 PD님 모시고 단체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우리 이번에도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우리 왼쪽부터 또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손인사를, 화이팅 포즈를 한번 통일해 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습니다. 이번엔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사랑의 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트. 좋습니다. 마지막. 네, 저희가 오늘 취임식 컨셉인 만큼 특별히 리본 커팅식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가위하는 척만 해서 한번 찍고 가위 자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쪽인 것 같은데요. 자, 한번 커팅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하나, 둘, 셋 구령을 외치면 다 같이 잘라주시면 됩니다. 기안이쎄오 리본 커팅식과 함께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한 번 더! 야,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출연진분들과 PD님 잠시 내려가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야, 우리 제작 발표회에서 처음으로 리본 커팅식을 봤는데요. 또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오늘